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저희 집은 전복집입니다. 전복을 사이즈별 판매하고 있고, 그 다음에 보성 뻘락지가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20마리 낙지가 20마리에 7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완도 돌문어입니다. 2kg 3마리 전후고요. 그 다음에 매생이 가격이 뚝 떨어졌습니다. 5재기 10재기. 저희 집은 세트로 판매하고 있는데 자연산 굴하고 매생이, 그 다음에 양식굴하고 매생이 세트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내산 새꼬막도 3kg씩 판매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무안해제 찰감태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찰감태 정말 좋은 걸로 보내드린 거 아시죠? 그만큼 정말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생산자님께서 저희한테 좋은 걸로 보내기 때문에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해년마다 찰감태만 주문해주신 고객님들도 많고요. 한번 받으신 분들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쌀쌀할 때는 물미역입니다. 완도산 물미역이고요. 물미역 가지고 초무침해 드셔도 굉장히 맛있고요. 물미역 가지고 미역국 끓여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싱싱한 생물 물미역이 있기 때문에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물미역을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